자, 우선은 여러분들 오늘 V4 200장만 해볼게요. 간다. 여기서 <laughs> 내가 그때 전설한 게 나오긴 했는데, 어? 야, 너프 됐다며. 어? 잠수 패치한 것 같다던데 잘 안 나와 이게? 아예 모습도 안 보이는데? 이런 거 한 개 빵 쳐주면 씨. 야, 존나 빡센데? 야, 이거 맞냐 이게 진짜. 자. <laughs> 야, 이게 V4지. 어? 아, 원래 이런 거 치는데 맞지? 아, 이거 맞냐? 200 썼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온다면 아예 안 해야겠다. 야, 여기서 떠줘야 되는데 진짜로. 아, 여기서 딱 떠주면 진짜 아, 존나 행복한데. 나이스! 어? <laughs> 야, 이거지. 일단 한 개 나왔고, 야, 깔끔하게 여기서 한 마리 더 나오고, 저기 합성해가지고 한 마리 더 나와서 1트에 뽑으면 2천만 원 아끼는 거네. 진짜 안 뜨긴 안 뜬다, 그치? 야, 이게 이거를 어떻게 그니까, 어? 맞잖아. 저게 진짜 안 뜨는 게, 와, 말이 되냐 근데. 어? 와!
야, 200의 투전설인데? 야, 1트에서 만약에 뽑으면 진짜 개대박 아니야? 한 마리만 나오면 되는데? <laughs> 여기서. 어우, 빨간 거. 아, 보라색. 여기서 딱 나오면은 일단 깔끔하게 한 번 try 되거든요. 그럼 400에 원트. 야, 400에 원트면 결국에는 <laughs> 2000이네. <laughs> 세 번. 딱! 와, 역시 쉬운 게 아니다. 역시. 아, 가운데 거, 와, 진짜 아깝다. 맞지? 이건 안 떴고. 내가 졌다. 보기만 해도 알아 이제. 아, 진짜로? 저게 그렇게 안 나오는가 보네? 아, 여기서 진짜 한 마리만 제발 진짜로. 어? 이게 넥슨이지. 야, 두 번. 아, 나 전설 한 마리 뜨면 나 신화 뜰 것 같은데. 한 번이 안 되네. 아, 떴다. 야, 씨. 그래도 1트 했네요, 여러분들. 아, 진짜 한 번에 성공하면 어떤 기분일까? 자, 여러분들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오늘 뽑아보자. 어? 한 번에. 델론델 스포하지 마봐. 3, 2, 1. 아, 이건 안 뜨잖아. 씨.
와, 그래도 1트 했다. 씨발 500 주고. 야, 2000 들어가는 게 야, 형들 2000이 아니라 딱 2500 들어가네. 500에 한 개 주네. 아, 제발 부탁합니다 진짜로. 아, 여기서 한 개 나와야 된다 진짜 제발. 자, 근데 V4가 확실히 근데 뽑기는 보기가 재밌다 맞지? 기대가 되잖아 이거. 6마리인데 와. 아으 제발 진짜. 아, 이거 안 뜨나. 야, 원래 이렇게 한 마리 나오면 뜨잖아 그치? 아, 조졌네. 아직 모른다. 와, 쌍디온 조금만 더 할게. 일단 한 마리 확정이네. 아니야, 지금 한 마리 나오면 돼 얘들아. 왜냐면 저기 합성으로 이제 확정으로 봤잖아. 합성은 진짜 아니다. 와, 맞지? 아, 보상했던 거 일단 받았는데 여기 쳐줬어야지. 와! 아, 도전 가능 씨. 야, 그냥 게이지 채운다 생각하고 마음 편하게 가자. 어?
어! 뭐야? 헐! 야, 합성을 하나 나오고 뽑기로 하나 나왔다 일단. 일단 실패 게이지로 하나 받을 수 있잖아, 맞지? 실패를 한 개 받고. 리탈피. 리탈피. 아, 이걸로 끝내면 되잖아. 어? 무슨 또 도전이고. 이걸로 끝낼게. 3, 2, 1! 실업 가자! 딱! 역시는 역신가. 야, 나 지금 씨바 두 번 도전했고 일단. 야, 두 번인데 두 마리가 있어.
근데 여기서.
이거 눌러갖고 번개 치면 대박이다.
음. 아, 그래?
한 마리당 300만 원 아끼는 거야.
아, 진짜?
어떠면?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가운데 한번 눌러요.
안 치면 어떡해. 나도 안단 말이야, 이거.
아이, 원래 안 나온다 이거. 어!
와, 대박! 뭐야, 나왔어?
어, 씨발 나왔다.
<laughs> 나온 거야?
자기야, 일로 와봐.
아, 나 안 할래. 이제 그만할래.
와. 자기 만약에 있다 이거. 이거 자기 눌러서 1,000만 원 아끼는 거야, 만약 나오면.
아, 싫어.
그래, 두 번 딱딱 누르냐, 한 번만 딱 눌러야 돼, 알았지?
오빠, 근데 이거 잘 나온 거야, 이거는?
미친 거지.
아, 잘 나온 거야? 근데 나 못하겠어, 이거는 또.
마음 편하게 해. 어차피 게이지 쌓는 거 한 번만 딱 눌러.
주세요. 아, 제발.
아, 뜨는 건데 원래.
제발.
아! 자기야! 자기야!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와! 자기야! 자기야! 와, 자기야, 사랑해! 와!
어, 진짜 떴네? 어, 대박이다. 어?
자기야, 일로 와.
어, 미안해.
아.
나 지금 너무 힘들거든?
와.
와, 소름이다. 진짜. 오, 맞았어. 뭐야, 나 뭐 뽑은 거야? 발리언 뽑은 거야?
와.
축하해. 그럼 저 이제 돈 안 써도 되는 거야, 이제?
아, 자기야, 나 진짜 1,500만 아낀 거야.
1,500만 원 아꼈다.
아.
개이득이고요.
진작에 에이미한테 맡겼어야 되는데.
아, 그래. 나한테 얘기하지 그랬어.